안녕하세요. 구글 도구를 활용한 생산성 높이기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여덟 번째 시간이죠. 자, 여덟 번째 시간에서는요, 지메일로 구글 도구 편하게 사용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 목표는요, 지메일로 다른 사람에게 메일을 보낼 수 있다. 그 다음에 라벨과 필터를 적용하여 메일을 효과적으로 분류할 수 있다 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메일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메일을 지금 사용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 아니다 보니까 국내에서 만든 업체인 뭐 네이버나 네이트나 뭐 다음 같은 것들을 사용하시는 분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지메일은요, 구글에서 제공하는 이메일 서비스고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메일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래서 얘의 특징을 보면요, 구글의 다양한 도구랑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구글 드라이브, 기본적으로 15기가를 제공한다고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 구글 드라이브랑 연동이 돼가지고 저장이 드라이브에서 드라이브를 이용해서 활용한다던가, 구글 문서 도구랑 연동이 돼가지고 뭐 따로 설치하지 않고 바로 메일에서 구글 문서 도구로 들어간다던가, 그 다음에 캘린더 일정에서 이메일을 연결해가지고 사용한다던가 등 다양한 구글 도구랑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메일 내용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연속된 대화 형식인 thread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잠시 뒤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스팸 메일 차단 기능이 뛰어납니다. 제가 또 국내 업체 거랑 같이 써봤는데 확실히 스팸 메일이 별로 없어요. 없고 뭐 오기는 오는데 차단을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해외 사이트에 가입을 했을 때 국내 업체 메일은 가끔 메일이 안 오는 경우도 있는데 구글은 거의 메일 수신이 잘 원활하게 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방금 전에 thread 형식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거를 알고 계신 분도 있지만 모르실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그 thread라는 뜻은 뭐 실, 줄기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누군가 메일을 보내면 보통 우리가 답장을 보내죠. 그러면 이제 그 메일이 하나하나 따로 독립되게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thread 형식으로 설정을 지메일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럼 이제 좋은 점이 그 한 가지 이슈를 갖다가 문제를 갖다가 그 상대방이랑 답장을 주고 뭔가 메일을 보낼 때 그 하나의 메일 안에 대화식으로 이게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메일을 보내고 답장을 받을 때 중간중간에 여러 개의 메일 안에 있다 보면 가끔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것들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단 좀 주의해야 될 점은요. 이게 만약에 그 단체로 메일을 보내는 경우가 있잖아요. 제가 한 명이 여러 명한테 보낼 때 그때는 이 thread 형식으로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제 전체로 보낸 사람들한테 다 대화로 이게 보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만 주의하시면 1대1로 보낼 때는 이 대화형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메일을 접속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메일은 마찬가지입니다. 그 포털 사이트에서 지메일 이렇게 한글로 쳐도 잘 나옵니다. 이게 지메일 나오고요. 예. 뭐 네이버든 구글이든 포털 사이트에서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로는 주소창, 브라우저의 주소창에다가 mail.google.com 이렇게 치면 지메일로 접속이 됩니다. 기본적으로 구글 서비스는요, 그 서비스 이름, 예를 들면 지금 메일이잖아요. 메일 dot, 그다음 나머지는 google.com 이라고 치면 대부분 서비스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 우리 뭐 크롬 브라우저에 구글 앱이라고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지메일을 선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가 접속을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면 여기 구글 닷에서, 자, 구글 앱스에서, 자, 지메일이 보이죠? 딱 들어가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저는 이 방법을 제일 많이 써요. 크롬 쓸 때는 이렇게 플러스 누르고 그냥 여기서 구글 앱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는 게 가장 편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치는 거는 오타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는 <clears throat> 지메일 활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할 것 중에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라벨이라는 거죠. 자, 라벨이라는 기능인데 이 라벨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우리 어떤 상품이나 이럴 때 뭔가 라벨을 붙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뒤에 라벨 같은 게 붙어 있는데 옆에 붙어 있을 때도 있고 옷 같은 경우에는요. 그 지메일은 이제 메일을 구분하기 위해서 라벨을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그러니까 일반적인 메일, 지메일 아닌 데서는 이게 폴더를 만들죠. 폴더를 만들어서 예를 들면 개인용, 뭐 업무용, 뭐 광고, 뭐 불필요한 거 이렇게 구분을 했다 치면 그 메일을 여기다가 이제 옮기면 이제 아예 메일이 옮겨가는 형식이에요. 방식인데 이 라벨은 그냥 메일은 그대로 있고 여기 라벨만 붙어가지고 옮기는 게 아니라 라벨을 누르면 여기다가 라벨이 붙어가지고 분류를 하는 거고요. 한 개의 메일에 여러 개의 라벨이 붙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는 게 좀 쉽겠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자면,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라벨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예. 자, 먼저 이게 메일, 자, 지메일을 먼저 들어오면 되고요. 자, 지메일 들어오셨나요? 자, 들어온 다음에, 자, 여기 보면 더보기가 있어요. 왼쪽 메뉴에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자, 잘 안 보이시나요? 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더보기 보이죠? 자, 여기서 라벨 관리 밑에 보면 새 라벨 만들기라고 있습니다. 자, 새 라벨 만들기를 짠 눌러주시면 라벨을 쓸 수 있게 되어 있죠. 자, 여기서 이제 개인 걸 쓸 거면 이제 개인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게 보통 이제 가나다 순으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가나다 순으로 이게 나옵니다. 그 순서가. 그러면 이제 이런 거 할 때 좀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제 앞에다 숫자를, 상위 숫자를, 그러니까 1이라고 붙여주고 그 라벨을 붙여주면 그 기역 니은 순이 아니라 내가 1번으로 쓴 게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아마 좀 관리하기 더 쉬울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숫자 1, 2, 3번 이렇게 순서대로, 중요한 순서대로 이렇게 좀 분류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넣어주고 하는 방법을 택하는 게 어떨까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만들기를 뿅 누르면, 자, 생겼죠. 여기 중간 부분에 아까 없었던 게 생겼습니다. 자, 어떠세요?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근데 이렇게 보면 제 색깔이 다 시커매가지고 좀 보기 불편하죠? 자, 이럴 때 점점점, 점점은 항상 뭐죠? 더보기. 그죠? 더보기입니다. 첫 번째 뭐가 있냐면 라벨 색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아무래도 검정색인 것보다 색깔을 이렇게 딱 주면 어때요? 빨갛게 보이죠? 자, 이렇게 보는 게 좀 더 구분하기 쉬울 것 같아서 한번 붙여줬습니다. 자, 한 개만 더 만들어 볼까요? 자, 이번엔 새 라벨 만들기. 자, 2번 업무용. 아이고, 업부네요. 자, <laughs> 업무용. 자, 만들었습니다. 오, 1번 다음에 2번이 생겼죠? 원래 기역 순으로 이제 배열이 되는데 제가 숫자를 앞에 붙였기 때문에 마치 폴더를 분류하는 거랑 비슷해요. 자, 얘도 색깔 한번 바꿔줄게요. 파란색으로 뿅. 어때요? 훨씬 더 보기가 깔끔하네요. 그쵸? 자, 이렇게 그 라벨을 줄 수가 있고요. 이런 메일이 있다. 만약 이런 메일이 있으면 이 메일 오른쪽을 누르셔가지고, 자, 라벨 적용 보이시죠? 이 라벨 적용 눌러가지고, 잠시만요. 이거는 약간 업무용입니다. 저한테는 업무용으로 적용 누르면 여기 보면 색깔이 생겼죠? 업무용이라고. 그쵸? 업무용 생겼어요. 자, 그래서 업무용, 자, 라벨을 눌러보면 현재 라벨을 붙인 거는 이거 하나고요. 이 받은 편지함은 자, 이렇게 여러 개 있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아예 업무용으로 메일이 옮겨지는 게 아니에요. 그냥 여기다가 원래 있던 거에다가 라벨만 붙어가지고 라벨에서 따로 볼 수 있고 기존 거에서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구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자, 이번에는 필터입니다. 필터. 자, 필터 기능이 또 스마트하게 이렇게 지메일을 이용하는 아주 좋은 방법인데요. 자, 필터라는 것은 뭐죠? 자, 수신되는 받는 메일을 자동으로 분류해주는 그런 기능을 우리는 필터라고 합니다. 한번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자, 그래서 별로 어렵지 않으세요. 자, 필터는 이 검색창, 이게 보면 메일을 검색할 수 있는 창이거든요. 이 오른쪽에 보면 자, 검색 옵션이라고 나와 있죠. 검색 옵션을 짠 누르시면 자, 여기 보면 필터 만들기. 자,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요. 자, 여기 검색창 옆에 검색 옵션에서 만드는 방법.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은 여기 설정에 보면요. 자, 모든 설정 보기. 이거는 기본 설정이고요. 모든 설정 보기 보면 자, 이 중간쯤에 필터 및 차단된 주소라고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새 필터 만들기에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게 좀 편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지금 보세요. 설정에 들어가서 모든 <laughs> 설정 들어가서 필터 및 차단된 주소, 그 다음에 새 필터 만들기 4단계를 지금 거쳤는데 여기서는 그냥 한 방에, 그죠? 필터 만들기가 나오니까 여기서 만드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필터를 분류할 수 있느냐? 첫 번째는 이제 보낸 사람. 예를 들면 우리 팀원이 있어요. 팀 회사에. 그럼 예를 들면 부장님 메일 주소라던가 뭐 과장님 뭐 이런 것, 이런 분들을 따로 제가 이렇게 보낸 사람 이메일을 여기다가 적어 주세요. 적어주면 이분들이 보낸 거는 이제 필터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에 제목이나, 그죠? 받는 사람이나 뭐 포함하는 단어 이런 것들로도 필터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낸 사람으로 많이 분류를 하는 편입니다. 왜냐면 주로 저한테 업무적으로 보내는 분들이 고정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분들을 제가 업무로 분류를 해놓습니다. 그래서 필터 만들기. 자, 눌렀죠? 자, 이러면 이제 메일을 분류하는 설정이 또 이제 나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여기 보면 이제 라벨을 선택해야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분들이 보낸 메일은 앞으로 여기다 보낼 것이다. 다음 라벨. 제가 지금 만든 게 두 개가 있었죠. 부장님이랑 과장님 아까 메일로 제가 썼으니까 업무용이 맞겠죠. 그죠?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보면 일치하는 대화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거는 과거에 이미 수신된 메일, 이제 앞으로 올 거 말고요. 이미 왔던 메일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거냐? 얘를 눌러주면 지금 0개예요. 없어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눌러주면 과거에 이미 보냈던 것도 같이 labeling을 할 수 있다, 이런 의미거든요. 자, 지금 없어서 연기라고 뜨는데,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필터 만들기를 누르면 이제 앞으로 부장님, 과장님이 보내신 메일은 무조건 업무용으로 이렇게 옮길 수가 있다는 거. 자, 어렵지 않으시죠? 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그 광고 같은 게 좀 많이 회원 가입하면 올 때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이제 불필요라고 해서 라벨을 붙입니다. 그죠? 불필요하고 색깔도 한번 좀 진하게 색깔 좀 바꿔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 자, 불필요한 메일. 예를 들면 이렇게 지금 제가 예시로 제가 올린 건데 광고가 왔어요. 이렇게 광고. 너무 불편하죠. 근데 이렇게 친절하게 광고라고 나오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도 있어요. 근데 좀 보면 규칙적으로 저한테 불필요한 메일들이 분명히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딱 누릅니다. 누른 다음에 이제 주기적으로 그 메일을 보내는 그 메일 주소를 여기다가 적어도 되겠죠. 불필요한 메일을 보내는 그 홈페이지에 있는 그런 이메일 주소를 보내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광고가 있었죠. 광고. 자, 광고. 그죠? 자, 똑같이 광고. 그냥 광고로 칠게요. 자, 광고. 그죠? 광고한 다음에 필터를 짠 만들어요. 자, 만들죠? 아까 그 괄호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죠. 왜냐면 괄호를 해도 걔네들 포함되지만 괄호 안 한 것들도 이제 포함이 되니까 얘네들은 앞으로 무조건 불필요로 가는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받은 편지함에다 둘 거고 두고 거기다 두고 라벨에 둘 것이냐? 저는 거기다 놓지 않겠습니다. 받은 편지함에도 보기 싫어요. labeling만 하는 게 아니라 받은 편지함에서도 없앨 거예요. 그럴 거면 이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받은 편지함 건너뛰기. 이게 보관을 안 한다는 얘기죠. 바로 라벨로 넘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는 분명 연기였는데 이미 제가 두 개 받은 게 있잖아요. 있으니까 얘 누르면 이미 두 개 받은 것도 넘기겠다. 그런 뜻입니다. 자, 만들어 볼까요? 뿅! 자, 이제 없어졌죠? 받은 편지함에 있었던 광고가 없어서요. 제가 필터로 여기서 있지 않겠다라고 했잖아요. 원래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같이 있잖아요. 그렇죠? 같이 있어야 되는데 아까 얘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디지털 가족사진 폴더 공유됨 있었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있잖아요. 같이 있는데 제가 거기서 필요 없다고 하니까 여기서는 없어지고 불필요에만 간 거죠. 그럼 제가 이거 확인해보고 바로 여기서 삭제를 짠 해버릴 수 있다는 거죠. 어떠세요? 좀 유용했나요? 자, 이렇게 필터를 사용하면 정말 쓸데없고 중요한 메일이 섞여 있는 이런 메일함을요, 좀 더 스마트하게, 똑똑하게 우리가 분류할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지메일을 이제 쓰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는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자, 지메일 쓸 때는요, 여기 보시면 자, 이메일 작성이라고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누르시면 되고요. 쓸 때 너무 좀 작은 것 같다 하시면, 이거를 좀 넓힐 수도 있으세요. 자, 이거를 이렇게 크게 해도 되고 작게 해도 되고, 저는 이제 좀 큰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큰 걸 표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보내는 사람의 메일을 적어주면 되겠죠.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 이 사람한테 보낸다. 저한테 보냅니다. 다른 메일로. 제목 업무 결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내용을 뭐라고 쓰면 되겠죠. 블라 블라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특징이 뭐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식 같은 것도 당연히 바꿀 수 있고요. 이 서식 간단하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파일을 첨부할 수가 있어요. 파일을 첨부해가지고 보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링크를 삽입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모티콘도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구글 드라이브에 있는 문서를, 아까 제가 좋은 점이 구글 문서를 사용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 문서도 바로 그대로 집어넣을 수 있어요. 영상 같은 것도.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사진도 넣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밀 모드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서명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 넣은 다음에 그냥 보내기 버튼만 누르면 끝. 별로 어렵지 않으시죠? 자, 보냈습니다. 보낸 다음에 이렇게 실행 취소가 나오거든요. 자, 일정한 시간 동안 실행 취소 나왔고 이제 보내졌습니다. 자, 메일 보면 제가 이렇게 보냈다고 지금 나옵니다. 그쵸? 자, 어렵지 않으시죠? 간단하게 메일을 보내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설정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몇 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 밖에도 이제 지메일에 어떤 설정을 하면 좋을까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톱니바퀴 보이시면요, 설정, 그죠? 그래서 여기 기본적인 설정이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모든 설정 보기를 하면 좀 디테일한 설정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우리는 기본 설정을 한번 볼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중요한 것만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페이지랑 표시 개수. 자, 한 페이지에 몇 개까지 메일이 볼 것이냐. 이거를 이제 10개부터 100개까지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게 예전에는 이게 많이 보면 좋은 점도 있었어요, 분명히. 왜냐면 한 번에 처리하기 좋으니까 지울 때, <laughs> 그죠? 필요 없는 것들. 근데 이제 많이 하면 좀 속도가 느리게 열리거나 메일이 그런 게 있어서 너무 많이 열면 또 안 좋았는데, 요즘에는 좀 네트워크 속도가 좀 빨라져가지고 그런지 크게 문제는 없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많아도 좀 보기가 불편해서 한 50개, 25개 이렇게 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메일이 많이 오시는 분들은 조금 한 번에 많이 보면 좋겠고, 메일이 거의 안 온다 하면 조금만 보면 되겠죠. 자, 이렇게 선택하면 되고요.
자, 아까 제가 보냈을 때 메일을 뭐가 있었죠? 여기 아래쪽에 보내기 취소가 있었죠. 자, 이거 되게 중요한 기능입니다. 뭐냐면 제가 깜빡하고 보냈는데 아, 다시 뭔가 회수하고 싶어요. 그러면 뭔가 불편하잖아요. 잘못 보내면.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막아줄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최대한 30초 길게 이렇게 놓거든요. 그럼 이제 보내고 놓고 아 맞다, 이거 좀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다시 취소 누르면 그분한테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기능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답장 기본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기본 세팅 값은 그 한 명에게만 답장을 설정하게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아무도 선택 안 하면. 근데 이제 답장 기본을 전체 답장을 할 것인지 한 명씩 할 것인지 이걸 선택하게 할 수 있다는 점. 자, 이런 것도 좀 알아두면 좋은 기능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좀 보면 대화 형식이라는 게 있어요. 아까 제가 thread라고 했죠. Thread. 한 명씩 주고받고 주고받고. 기본 세팅 값은, 설정 값은 이제 대화 형식을 보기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thread로 사용한다는 얘기죠. 답장 주면 계속 하나의 그 메일을 주고받는 건데, 아까 제가 얘기했을 때 이게 여러 명 단체 문자를 보냈을 때는 이게 안 좋다고 했죠. 그럼 이제 단체 문자를 보내고 누군가 저한테 답장을 줬어요. 제가 다시 그분 답장을 주면 전체에게 주게 돼버리니까 그럴 때는 얘를 이제 끄고 사용하셔야겠죠. 이런 것들이 많으신 분들은. 그래서 몇 가지 제가 좀 많이 사용할 만한 것들만 좀 보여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명 하나 알려드릴게요. 서명. 또 이게 약간 명함 같은 개념이죠. 서명. 자, 여기 보시면 자, 설정에서 아까 기본 설정이 있었죠? 더 내려가 볼게요. 아, 밑에 보면 자, 제가 하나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 지울게요. 자, 기본 설정에서 지금 여러 가지 배웠는데 좀 더 내려오면 이제 서명이라는 게 있어요. 서명. 자, 이건 뭐냐면 제가 메일을 보낼 때 제 메일 아래쪽에 명함처럼 어떤 서명 같은 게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면 새로 만들기 눌러볼게요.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면 그러니까 업무용으로 제가 명함 하나 만들 거예요. 자, 만들면 자, 여기다 쓰면 되죠. 자, 소속이니까 무슨 땡땡 뭐 컴퍼니 뭐 회사 무슨 마케팅 팀 뭐 대리 땡땡땡 누구 이렇게 이름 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게 이제 전화번호 뭐 쓰겠죠. 그 다음에 뭐 이메일도 쓸 수 있겠죠. 전화번호는 뭐 대충 진짜 아닙니다. 자, 메일도 그냥 쓸게요. 자, 뭐라고 쓸게요. 자, 이런 식으로 필요한 정보만 딱 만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하냐? 새로운 이메일에 사용한 서명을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제가 이메일을 보낼 때 어떤 거 쓸 거냐, 이게 약간 여러 개 있을 수 있잖아요. 보내는 그런 어떤 뭐 업무에 따라서 회사용으로 쓸 것이냐, 개인적으로 쓸 것이냐. 뭐 개인적으로 쓸 때는 이런 분들도 있어요. 뭐 좌우명 같은 거 쓰시는 분도 있으신데, 어쨌든 여러 개 만들어 놓고 나는 보낼 때 기본적으로 업무용으로 보낼 거야. 답장할 때도 기본적으로 업무용으로 보낼 거야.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이렇게 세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아까처럼 이게 메일을 보내면 전혀 없던 게 생겨요. 하단에 제 정보에 대해서 명함처럼 이렇게 나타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유용한 기능, 아까 보내기에서 이렇게 서명 보이시죠? 자, 그냥 보내지 말고 예약으로 보내는 기능도 있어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거 눌러보시면 보내기라고 누르면 바로 보낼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예약을 해서 아, 지금 시간이 너무 늦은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또 이메일이랑 또 연동이 되잖아요. 스마트폰이랑 많이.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자고 있을 때 알람이 올 수 있죠. 그럼 이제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내일 아침에 보내야 되는데 또 제가 아침에 어때요? 보낼 때 너무 바쁜 거예요. 아침에 까먹을 수 있잖아요. 아침에 너무 바쁘니까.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자, 짜자잔 보내기 예약을 해버리면 자, 날짜랑 뭐 내일 아침, 오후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 아예 제가 달력으로 정해진 시간을 정해서 월요일날 보내야죠. 주말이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바꿔서 자, 7시도 너무 빠른 것 같아요. 8시 반 30분. 자, 이렇게 보내기 예약을 하면 예약이 된 겁니다. 여기 예약됨으로 보이죠, 하나? 자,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자, 변경사항 아까 저장 안 했네요. 저장을 하고 자, 이런 것들도 자, 우리가 예약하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지메일 활용 방법에 대해서 간단한 것들 어떻게 뭐 필터라던가, 그죠? 그다음 라벨에 대해서도 한번 배워봤고요. 그다음 여러 가지 팁이 될 만한 설정들도 한번 배웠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대로 잘 이제 설정을 하셔가지고 아주 효율적인 이런 메일을 사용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